161페이지 1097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함수 y는 3-루트 4x 플러스 2의 역함수가 y는 a 곱하기 x 플러스 b의 제곱 더하기 c. 자, x는 d보다 작거나 같다. 1대 자, a, b, c, d에 대해서 a, b, c, d의 값을 구하시오. 자, 지금 그러면 요거 우리가 식을 먼저 좀 바꿔볼게요. 자, 이거 범위가 있기 때문에 얘도 범위를 찾아야 돼. 자, 그럼 마이너스 루트 4로 묶어서 x 플러스 2분의 1 더하기 3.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어떻게 됐어? X는 자, 지금 요거 마이너스 2분의 1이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음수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어디로 가? 자, 요런 모양이야. 이쪽이야. 자, 그래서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 자, y는 어떻게 돼? 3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러면 이제 역함수를 구해볼게요. 자, 역함수 x 적어놓고 요거부터 하나씩 넘기는 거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넘어와서 어떻게 돼? 마이너스 플러스. 자, 루트 넘어와서 제곱. 자, 그 다음에 2는 넘어와서 마이너스 2, 4 넘어와서 나누기 4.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어? 자, 그럼 이렇게 되고 우리 요거 y는으로 해놓고, 자, 요 뒤에 거도 xy를 바꿔줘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 x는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다. 자, 그럼 이제 맞춰서 적어야 됩니다. 자, a는 얼마가 되겠어? A는 4분의 1. 자, 그 다음 b는 어떻게 된다? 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묶어내면 마이너스 3. B는 마이너스 3. 자, c는 어떻게 돼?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이겠지? 자, 그리고 d는 3이 된다. 자, 다 곱하면 얼마가 되느냐? 이렇게 했어. 자, 그럼 다 곱하니까 플러스 8분의 9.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1098번 함수 fx는 루트 ax 플러스 b 그래프와 역함수의 그래프가 모두 1,2를 지나간다. 자, ab에 대해서 a-b의 값을 구해라. 자, 전부 다 1,2를 지나간대. 1을 넣으면 2가 된다는 거야. 한번 넣어볼게요. 2는 루트 a 플러스 b. 자, a 플러스 b는 얼마다? 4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자, 그리고 역함수도 1,2를 지나간다. 자, 그래서 f inverse 1이 2다. 자, 그럼 우리 바꿨으면 f2는 1이다. 이 말이잖아. 2가 들어갔을 때 1이 나온다는 거야. 1은 루트 2a 플러스 b.
2a 플러스 b는 얼마? 1. a 플러스 b는 4. 자, 둘이 뺍시다. 빼니까 a는 마이너스 3이다. 자, 그럼 b는 어떻게 되겠어? A가 마이너스 3이니까 b는 7이 돼야겠지. 그죠? 자, a 빼기 b 마이너스 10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1099번 함수 fx가 루트 x 플러스 6의 그래프와 역함수의 그래프의 교점의 좌표를 a, b. 자, 역함수와 교점이다. 는 x를 해야 구할 수가 있어. 자, 그래서 x 플러스 6은 어떻게 돼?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은 0, 2, 3 여기에 마이너스. 자, 그래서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3이 될 수 있겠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자, 이 무리함수는 절반밖에 없다는 거야. 그래서 이 두 점 다 아니야. 자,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프를 한번 그려서 확인을 해야 돼. 자, x가 마이너스 6인 요 부분에서 이렇게 가는 거야. 자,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y는 x랑 요 만나는 게 있어? 없지? 얘는 아닌 거야. 뭐밖에 없어? 3밖에 없다. 그래서 3,3 답은 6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1100번 보겠습니다. 자, 함수 fx가 루트 3x 플러스 a 더하기 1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가 두 교점 사이 거리가 3 루트 2일 때 상수 a 값은 얼마냐? 자, 이렇게 했어. 자, 역함수와 교점 사이 거리는 여기 는 x. 자, 이렇게 붙여야 되는 거지. 자, 그래서 루트 3x 플러스 a는 x 마이너스 1. 자, 3x 플러스 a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1 마이너스 a는 0. 자, 이렇게 됩니다. 자, 두 교점 사이 거리. 점이 두 개에서 만난다는 거지. 자, 그럼 두 교점 사이의 거리가 3루트 2다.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어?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해서 근과 계수의 관계 쓰면 돼. 알파 플러스 베타는 5, 알파 베타는 1 마이너스 a잖아. 자, 우리 교점 사이 거리라고 하면 우리가 어떻게 되냐? 베타 빼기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 루트가 되는 거야. 왜? 우리 이거 y는 x랑이니까 똑같을 거 아니야. X좌표나 y좌표나 똑같으니까 똑같은 식이 나오는 거야. 자, 그럼 요거가 얼마다? 3루트 2다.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양변을 제곱을 해주면 2 곱하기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은, 자, 제곱해주니까 18이 되겠죠? 그지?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은 9가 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 알파 베타잖아. 자, 그래서 그대로 넣으면 25 마이너스 4 플러스 4a가 9가 되는 거야. 자, 그럼 이거 계산하면 21, 21 넘어가서 빼니까 마이너스 12. 4a는 마이너스 12. a는 얼마? 마이너스 3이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 답은 1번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1101번. 함수 fx가 루트 2, 루트 2x 마이너스 3의 역함수 f inverse x라고 할 때, 자, 요거의 값은, 자, 요거 하나는 없어질 거야. 왜? 연속으로 있으니까. F inverse 3의 값은 얼마냐? 자, 뭐 그냥 거꾸로 하면 되지. 2x 마이너스 3이 3이 되는 거. 2x 마이너스 3은 9. 2x는 어떻게 돼? 3 넘어가서 12. X는 얼마가 되겠어? 6. 그래서 답은 6. 5번이 될 수 있습니다. 두 함수 fx와 gx에 대해서 f.gx가 x다. 이게 무슨 말이야? 서로 역함수다 이 말이야. 자, 그럼 역함수랑 함수랑 붙어 있으면 요거는 안 해도 되지. g2를 구해라. 역함수의 2를 구하라. 이거야. 자, 그래서 루트 4x 플러스 1은 2. 4x 플러스 1은 루트 넘어가서 4. 자, 4x는 어떻게 돼? 3. X는 얼마야? 4분의 3. 끝이야. 알겠죠? 자, 그 다음 1103번 정의역이 x가 2보다 크다인 두 함수 fx와 gx에 대해서 g.f.g inverse g3. 자, 이거부터 먼저 정리합니다. g.g inverse f inverse g 3인 거야. 얘는 안 해도 되겠죠? 자, 그럼 g3부터 먼저 3을 넣으면 1분의 6 빼기 3이니까 3이야. 얘는 3이야. 자, 그래서 어떻게 돼? F inverse 3을 구하라. 이거랑 똑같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요거 루트 3x 마이너스 5 플러스 1은 3. 자, 이렇게 해서 자, 루트 3x 마이너스 5는 얼마가 되죠? 2가 될 거고 3x 마이너스 5는 제곱해서 4. 3x는 얼마가 돼? 넘어가서 9. X는 3이다. 자, 그래서 답은 얼마? 3이다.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1104번 넘어가겠습니다. 자, 함수 fx가 자, 1에서 이렇게 나눠져 있어. 자, 이거에 대해서 지금 f inverse dot f inverse a는 9. 자, 이거를 만족시키는 a 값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 우리 역함수에서 한번 나왔었어. 자, 어떻게 하라 했지? 반대로 거꾸로 넘겨주라 이렇게 했어. 자, 거꾸로 넘겨주면 어떻게 돼? F부터 F inverse 넘어가고 F inverse 넘어간다? 그럼 A는 F dot F9랑 어때? 같은 거야. 알겠죠? 자, 그래서 F9. 9는 여기 있지. 여기 넣어야 돼. 9 넣어서 마이너스 3 플러스 1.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2가 되겠지. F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는 어디 들어가? 여기 들어가야겠지. 자, 여기 들어가서 마이너스 2 플러스 2 루트 3이 된다. 자, 그래서 답은 뭐야? 루트 3이겠지. 알겠죠? 자, 요렇게 우리가 쉽게 풀 수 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뭐야? 역함수에서 한번 했었어. 자, 반대로 넘겨줄 땐 F 바꿔줘야 된다. 알겠죠? 자, 그럼 우리 다음 페이지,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풀이하도록 할게요. 자, 수고했습니다.